이미 스마트폰이 탄생하고 있던 시점인 2008년에 폴더블 스마트폰이 나올 수도 있다, 이러한 뉴스들이 많이 등장했었는데요.
왜 빠지냐라고 했을 때 반도체 부족이 와버렸다. 내보낼 수 있는 차량이 한정적이라는 것 분명히 주가 할인 요소가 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언니?
아이고.
<laughs> 내가 요즘 주변 사람들을 만나면 모니카한테 되게 관심들이 많아.
어머.
모니카가 누구냐고. 근데 모니카의 프라이버시를 내가 지켜주기 위해서 많은 답변 안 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래도 답변한 거 예시 있을까요?
20대 중반의 귀여운 대학생인 친구라고 이야기해줬어요. 그랬더니 각자 다 상상의 나래들을 펼치다. 저는 모니카가 굉장히 귀여운 20대 중반 갓 졸업한 친구의 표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상상의 나래를 펼치시길. <laughs> 오늘 장은 뭐 딱히 거의 변동성이 많이 없는, 자동차가 좀 빠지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자산시장의 분위기가 엄청 온기를 띠는 형태는 아닌 것 같다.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이제 고용 지표를 또 보면서 느낀 게 과연 경기가 살아난다 그래서 <laughs> 고용이 살아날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문제는 결국 인플레의 압박이 가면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데, 그랬을 때 파월이 밀고 있는 경기가 살아나면 고용은 살아난다, 고용이 올라올 때까지 우리는 긴축을 하지 않겠다라는 논리가 이제 시장에서 힘이 약해지고 있다. 우리가 노동시장에 뛰어들 때는 항상 경기 좋을 때 뛰어드는 게 아니라 <laughs> 경기 안 좋거나 힘들 때 노동시장에 뛰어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긴축은 그럼 더 강화될 수도 있겠다라는 새로운 형태의 이론이 탄생하게 되고, 그게 동의를 시장에서 얻어가면서 자산시장은 점점 더 온기를 띨 수 없게끔 형태를 갖춰가고 있다. 매크로 환경은 또 마침 신흥시장의 환율이 중국을 비롯해서 한국도 위안화랑 원화가 눌리고 있는 상태에서 증시가 힘을 갖기는 상당히 어려운 구조니까, 장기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자산시장의 온기가 퍼지려면 이 이상의 또 다른 무언가가 탄생해야 되는데, 며칠 전에 우리가 카카오 찍었을 때도 오를 이유를 더 이상 찾기 어려워진다라고 했을 때 하향 안정화가 되거나 수렴한다라고 이야기했듯이 글로벌 자산시장도 아마 그 틀 안에서 벗어나기 어렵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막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을 논할 수 있는 시장은 아닌 것 같다. 많이 출렁출렁 거리고, 그리고 그 안에서 조금 더 집중해야 되는 포커스를 찾아가는 게 지금 시장의 핵심인 것 같다.
오늘 자동차 전반으로 많이 빠졌는데 혹시 오늘 거래하셨나요?
자동차는 사실 내 포트폴리오에서 들고 있기도 한 종목 군이고, 왜 빠지냐라고 했을 때 반도체 부족이 와버렸다. 한 5월, 6월까지만 해도 반도체 부족 이슈에서 그나마 현대기아차가 잘 버텨줬는데, 요즘 막 밈으로 돌아다니는 것 중에 현대기아차에서 주문하면 몇 개월 뒤에 도착하는지 막 그걸 정리해 놓은 그게 있더라고. 뭐 어떤 건 6개월 걸리는 것도 있고 어떤 건 9개월 걸리는 것도 있고. 근데 현대기아차에서 6개월, 9개월 걸리는 게 많이 없는 일이거든. 왜냐면 항상 재고가 있는 경우가 훨씬 많으니까. 이게 수요에 기반해서라기보다 <laughs> 공급자 입장에서 반도체가 없어서 차량을 못 내보낸 구조를 갖고 있으니까 결국 휘말리게 되었다. 예상 못한 건 아니지만 단기적으로 사실 악재는 맞지. 내보낼 수 있는 차량이 한정적이라는 것 분명히 주가 할인 요소가 될 수 있다. 애플카 이슈에서도 추가 상승 모멘텀이 존재하지 않을 거라는 것에 못을 박은 것도 지금 주가가 빠지는데 또 한몫했다. 다만 뭐 큰 이슈는 아니다라고 생각은 하고, 현대기아차도 지금 전기차 시장을 빠르게 점유율을 높여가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본격적인 전기차 시장의 개화 시점은 대략 2024년, 2025년으로 대부분 점치고 있는데, 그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점유율, 새로운 전기차로 잘 브랜딩 될 것인지가 조금 더 핵심 포인트. 삼성전자가 플립이라는 형태의 폴더블 폰을 프리미엄 폰 시장으로 들어가기 위한 전략으로서 들어왔듯이 이것도 굉장히 성공한다 그러면 엄청나게 주가가 오를 수 있는 원동력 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뭐 반도체 이슈 때문에 뭐 출렁거리는 장기 투자자한테는 빅 이슈는 아닌 것 같고, 포트폴리오 비중을 줄여야 하는 시점은 연초에 확실했던 것 같고, 그래서 나도 그때 많이 줄이고 지금은 일부 포지션만 쥐고 있지만 계속 주가가 더 할인되면 할인될수록 더 모아가는 모습을 가지려고 할 것 같아. 당장은 아니지만 전기차가 개화되는 시점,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아니니까 분명하게 기회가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한다.
전기차라는 어떤 모멘텀 때문에 이제 자동차를 거래하신다고 하셨는데 전기차 뭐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도 포트폴리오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전기차 배터리 포트폴리오는 진지하게 다 내려놨고, 지금 다시 집중하려고 하는 포인트는 다음 형태의 배터리, 시장에서 많이 쓰이는 우리가 삼원계 배터리라고 하죠. 니켈, 망간, 코발트로 이루어져 있는 형태의 배터리 다음 세대가 무엇일까? 그리고 이 다음 형태의 배터리가 만약 완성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배터리 시장보다 훨씬 더 폭발적으로 성장할 게 명확하고 정확하기 때문에 지금 삼원계 배터리가 갖는 가장 큰 이슈가 안정성. 이 안정성 굉장히 크다. 10,000개 내보내는데 그 중에서 10개만 폭발해도 10,000개 전부 다 리콜 비용을 줘야 되는 걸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리콜 비용에 관한 이슈, 소송 비용이 더 나가는 경우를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들은 배터리를 내재화하기 원하고, 그리고 효율성, 지금 배터리로 아무리 진보한다 그래도 자동기차 외에 다른 우리가 원하는 모빌리티라던가 로봇 시장이라던가 그런 쪽으로 개척해 나가기 위해선 지금 배터리는 굉장히 에너지 밀도가 작다. 이 이슈에서 자유로워질 수 없기 때문에 분명하게 형태의 변환을 주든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전체적인 시장의 니즈 때문에 어떤 완성형 배터리 업체가 다음 세대 배터리에 많이 투자하고 있고 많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다. 그 기업들을 중축으로 다음 세대 배터리를 이루는 요소는 무엇일까? 고체형 전해질이 될 수도 있고 안정화하기 위한 무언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핵심 소재가 무엇인지 일단 찾아보는 중이다. 근데 이게 굉장히 추상적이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영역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고민할 필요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애플도 분명히 고민하고 있을 것 같고, 전기차를 원하지만 지금 형태의 배터리는 애플이 원하는 형태의 전기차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 애플은 언제나 안정성, 리콜 이슈에서 자유로워야 되고, 애플이 전부 전두지휘할 수 있을 만한 사업이어야 되고, 조금 애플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다. 어떻게 보면 에피타이저다. <laughs> 저녁을 뭐 디너를 먹으러 갔을 때 에피타이저가 나오듯이 메인은 뒤에 나오잖아. 근데 아직 메인이 등장하지 않은 시점이라고 지금 배터리 시장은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세대 배터리에 들어가는 소재, 그리고 다음 세대 배터리는 어떤 완성형 배터리 업체에서 완성될 것인지. 근데 이거는 비용을 보면 나오겠지. 개발 비용에 얼마만큼 쏟는지가 가장 확률이 높을 거기 때문에. 근데 확실히 지금 국내 배터리사 중에서는 삼성 SDI가 가장 많이 R&D 비용을 집행하고 있다. 아마 된다 그러면 뭐 LG화학이나 삼성 SDI 정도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단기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R&D 비용을 많이 집행하는 대형사에 투자하는 게 좋고, 장기적으로는 핵심 부품 소재 중에서 약간 진입장벽이 있는 value chain 하단의 기업들을 선별해서 투자하는 것도 좋겠네요.
그렇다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확실한 형태의 전고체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시간이 테스트로 필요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는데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다. 만약 그때 가서 전고체 배터리로 진화했음에도 그럴 순 없겠지만 우리가 리튬 배터리에서 쓰던 많은 소재들이 이용된다 그런다고 했을 때 소재 기업은 훨씬 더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거기서 다른 형태의 소재들이 등장한다 혹은 개발된다라고 했을 때 그 기업들은 반드시 투자해야 되는 기업들이 되겠지. 누가 제일 먼저 완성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laughs> 기업이었으면 좋겠다. 그 과정에서는 사실 배터리 시장은 계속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게 어느 정도 명확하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다라고 하면 살 필요가 없겠지. 계속적으로 싼 구간에서 많이 떨어지는 시점에서 모아간다 그러면 다음 세대 배터리에서 빛을 볼 수도 있을 거다.
그러면 한국 기업의 배터리 산업 선두주자를 위해서 배터리로 삼행시 가능하실까요?
네, 들어보세요.
배,
배터리 기업한테 배나라 감나라 하지 마세요.
터,
터질지도 모르니까. <laughs> 리콜 안 돼요.
리. <laughs>
<laughs> 재능 있는 것 같아요.
네.
대단하죠.
네.
감사합니다. 몇 점이죠?
10점 만점에 11.5요.
오, 오늘 최고점 받은 날이니까 기분이 좋은데요?
<laughs> 최고점. 네, 네.
<laughs> 제 11.5를 받는 날이 올 줄이야.
마지막에 애교하신 거죠?
어떤 거죠?
용으로 끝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리콜하지 마세요.
네.
예, 요런 거.
네.
<laughs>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안녕.